문재인 씨의 아내 김정숙 여사가 더불어민주당을 청와대로 불러들이고 있다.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런 일은 벌써 여러 차례 있었죠. 우선 김정숙 여사가 이렇게 이런 일을 했다 하는 뉴스를 몇 건 소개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유월 이십일 김정숙 여사는 더불어민주당 소속 국회의원 부인들, 그 가족인 것이죠. 그들, 그들이 이제 민사모 회원이라고 하는데 그들을 초청해서 청와대에서 오찬을 베풀었습니다. 국회의원은 공무원이고 또 국회의원은 국회에 속하는 사람들이죠. 정부에서, 청와대에서 그들을 더불어민주당 소속이라는 이유만으로 초청을 해서 더구나 그 부인들을, 이것은 족벌체제가 아니냐 그렇게 보이는데 아무튼 그들에게 오찬을 베풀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이천십칠 년 유월 이십삼일 김정숙 여사는 더불어민주당의 여성의원, 여성이라고 그렇게 분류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성별과 관계가 없는 듯한데 원외, 그러니까 국회의원이 아닌 것이 되겠죠. 원외 지역위원장, 그리고 여성위원장 해서 오십여 명을 또 청와대로 초청을 해서 한 시간 사십 분 이상 같이 식사를 하고 대화를 했다. 그래서 청와대 오찬을 또 했다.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이 행사는 왜 했는가? 이천십칠 년이니까 보궐 대통령, 그 문재인 씨가 보궐 대통령 취임을 한 바로 그 해입니다. 기사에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오월 대통령 선거에서의 노고를 격려하기 위함이다. 청와대는 더불어민주당의 청와대가 아니죠. 그리고 청와대는 문재인 후보자의 청와대가 아닌 겁니다. 대한민국의 청와대. 그런데 거기에서 더불어민주당이 추천을 한 그 정당 추천 후보자로서 보궐 대통령의 문재인 씨, 문재인 후보가 당선이 됐다. 그것을 대통령의 지위, 그리고 대통령의 아내의 지위로서 국민의 세금으로 이렇게 특별히 불러서 대접을 했다 하는 것입니다.
공과 사를 구분하지 못하는 행동이다. 이렇게 보아야 하겠죠. 물론 이 비용을 전부 개인의 돈으로 지불을 했다면 그 영수증도 확인을 해야 하겠지만 청와대에서 해서는 안 되는 것이다. 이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에 이런 일이 있고 그 다음 뉴스를 보면 좀 한참 건너뛰어서 바로 이천십구 년 또다시 이런 행태가 반복이 됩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삼십일일 김정숙 여사는 더불어민주당 여성 당직자, 그러니까 중앙당, 더불어민주당 중앙당, 그리고 시, 도당, 전국 곳곳에 있는 모든 그 조직을 다 가리키죠. 거기에서 일하는 백여 명을 청와대로 초청을 합니다. 그래서 한 시간가량 스테이크 오찬을 접대하고 대화를 했다. 거기에서 한 이야기를 조금 소개하겠습니다. 김 여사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간의 노고를 격려하면서도 앞으로 당 운영을 위해 힘써달라는 당부의 메시지를 냈다. 이런 뉴스를 보도한 것이 중앙일보 그리고 뉴시스입니다. 그 다음에 김 여사는 또 어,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한 팀이라는 말, 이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지난 이십 개월간 한 팀으로 일해줘서 고맙다. 이 부분은 사실 의문의 여지가 대단히 많은 표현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저 한 팀이라는 이 단어 이외에는 다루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어째서 정당이, 대한민국은 다당제를 유지하고 있는데 그 중에 유독 한 개의 정당만 김 여사가 지난 이십 개월간 한 팀이 돼줬다고 하는 것인가? 그러면 더불어민주당이라는 정당이 문재인 청와대 대통령, 문재인 씨의 사조직으로서 특별히 활동을 해왔다는 것인가? 또 정당법에 따라서 동등하게 똑같이 보호를 받는 모든 정당이 실은 문재인 정권에 이르러서는 그렇지 않고 더불어민주당은 특별한 정당이고 나머지는 그보다 열등한 정당으로 운영이 되어 왔다는 말인가? 문제가 대단히 심각하죠. 어떻든 이것은 지금은 다루지 않겠습니다. 김 여사는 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천십이 년과 이천십칠 년 두 번의 대선을 치르느라 고생이 많았다. 여러분 덕분에 여기까지 오게 돼 감사 인사를 하고 싶었다. 이것이 이천십칠 년이 아니고 이천십구 년에 했다. 그것이 중요한 겁니다. 몇 년이 지난 후에 여러분 덕분에 여기까지 오게 돼서 그 대선 이야기를 다시 끄집어냈다. 좀 이천십칠 년에 이런 것을 했다고 하면 좀 그 월권을 했다. 권한이 없는데 어떻든 그 자기들이 할 수 있는 선을 넘었다. 이 정도일 텐데 이천십구 년에 다시 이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그 뜻이 다르다. 무엇인가 속내가 따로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천십구 년 팔월 십구일 김정숙 여사는 더불어민주당 당직자를 또 청와대에 초청을 합니다. 이때는 무려 이백여 명이나 된다고 하는데 대단히 숫자가 크죠. 역시 더불어민주당 중앙당, 시도당, 그런데 이름은 남성 당직자 이렇게 붙였는데, 그런데 여기에 일월 그 행사에 참석을 못했던 여성 당직자도 있고 또 신입 당직자도 있고 이렇게 섞여 있었다고 합니다. 이번에 역시 스테이크 오찬을 했다고 하죠. 이때 김 여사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동안의 노고를 격려한다. 그리고 앞으로도 원팀으로 힘써달라. 그것을 당부한다. 이렇게 말을 했다는 것이 뉴시스의 보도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들이 자꾸만 그, 어, 멈춰 서게 되는 것이 원팀이라는 그 단어이죠. 문재인 씨의 아내 김정숙 여사는 더불어민주당의 당대표가 아닙니다. 당대표가 아니면서 더불어민주당을 그 이리 오라 저리 오라 하면서 부르고 또 거기에 당부를 하고, 당부라는 것이 실은 지시 비슷한 것이 되겠죠. 상하관계가 보인다 하는 겁니다. 김정숙 여사는 더불어민주당 지도부도 아닙니다. 그런데 이렇게 더불어민주당 소속의 국회의원, 더불어민주당 소속 국회의원 부인들, 더불어민주당의 중앙당 당직자, 더불어민주당의 시도당 당직자, 이들을 청와대에 초청을 해서 오찬 접대를 했다 하는 것이죠. 게다가 한 이야기를 축약하면 동일하게 선거 치르느라 고생이 많았다. 앞으로도 원팀으로 힘써달라. 뉴스에서는 김정숙 여사가 구체적으로 어떤 선거운동을 한 것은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 말 또한 이상하죠. 도둑이 재발절이다. 선거 치르느라 고생이 많았다. 앞으로도 원팀으로 힘써달라 하면은 그 원팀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선거가 가장 먼저 떠오르죠. 그런데 이것을 뒷받침해줄 뉴스가 또 있습니다. 원팀이 무엇인가? 그것을 알려주는 그런 것입니다. 문재인 씨의 페이스북에 이천십칠 년 일월 이십이일 페이스북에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는 원팀, 어, 영어로 one 하나 할 때 one하고 어, A팀, B팀 할 때 티이에이엠. 우리는 원팀, 언제나 동지입니다. 후보가 누구든 우리는 이깁니다. 그래서 이 민주당의 승리를 그 구호처럼 외치는 그런 내용이 있다. 그 뜻이 무엇인가 하면은 이것을 한겨레신문이 밝히고 있습니다. 원팀, 동지, 우리라고 한 이 문재인 씨의 말, 그것은 한 식구라는 것을 강조한 것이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가 선거 때, 선거를 앞두고 한 이야기고, 물론 이것은 더불어민주당 경선이기는 했습니다. 결국 선거에서 그 경선을 지나서 실제 선거에서 한 식구다, 더불어민주당 필승을 외치면서 한 말이 원팀이다. 이것을 알 수 있죠. 당시 보도를 보면 이렇습니다. 친노는 삼 대 뿌리가 있었다. 여기에서 문재인 씨가 친노 가운데서 이 우리가 알고 있는 노사모나 이런 사람들하고 뿌리가 다르다 하는 것을 어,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이제 친노의 삼 대 뿌리가 있었는데 그 중에 이제 문재인 뿌리, 이것을 특징으로 잡으면 부산팀이라고 할 수 있는데, 부산이라고 해서 문재인 뿌리가 되는 것이 아니죠. 문재인 뿌리만 부산팀으로 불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재인 팀하고 비서팀하고 노사모팀 이렇게 세 개 팀이 있었는데 그 중에 문재인 팀이 비서팀하고 노사모팀을 꺾고 그리고 이천십칠 년 보궐 대선에 나섰습니다. 이 결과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때 외쳤던 말이 바로 원팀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소리가 이천십구 년 들어서 다시 들려오기 시작했고 한 번도 아니고 반복해서 들려오고 당장 이천십구 년 팔월에 그 소리가 크게 울려나오고 있다. 어디에서? 청와대에서. 청와대에서 민주당을 통째로 불러들이다시피 하면서 이런 원팀이라는 그런 함성이 들려오고 있다. 이것을 우리가 감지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육 개월의 기간 동안 무려 삼백 명을, 삼백여 명을 청와대에서 불러서 스테이크를 먹인 그런 사건이 발생했다. 그러면서 원팀을 외쳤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만일 일반 그 정치인이 선거 운동을 하면서 유권자에게 이 선거에서 원팀을 외치면서 우리 승리하자 이런 뜻인데 이렇게 외치면서 그 유권자 입에 스테이크를 한 개씩 물려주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것은 명백한 선거법 위반이 되겠죠. 어떻든 청와대에서 이렇게 했다. 그것은 그렇고 그러면 청와대에서 스테이크를 삼백여 명한테 물려줬다고 하는데 이 돈은 물론 세금이겠죠. 여기에서 의문이 생기는 것이 청와대가 정부의 모든 그리고 국가기관이 예산을 책정받을 때는 반드시 그 명목이 있습니다. 국가 업무를 공무를 하기 위해서 예산 책정을 받는데 더불어민주당 식구들을 불러 모아서 선거 승리를 외치면서 원팀을 외치면서 그들의 입에 스테이크를 물려주는 그런 명목으로 예산 책정을 받았는가? 청와대는 이런 예산도 받은 것인가? 밝혀야 하겠죠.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